지난 사 일 막을 내린 제이십오 회 부천국제만화축제 당시 공개됐던 대통령 풍자 만화, 이른바 윤석열차에 대한 갑론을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만화축제의 전통을 이십여 년간 이어오고 있는 만화도시 부천은 술렁이는 분위기인데요. 이정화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전국 학생 만화공모전 카툰 부문 수상작 윤석열차. 윤석열 대통령을 주제로 한 풍자 만화입니다. 전시 이후 그림에 대한 논란이 불거지자 문체부는 두 차례 보도자료를 통해 해당 공모전을 주최한 한국만화영상진흥원에 대해 경고를 내리고 관련 조치를 취하겠다고 반발했습니다. 특히 진흥원이 이번 공모전에서 후원 명칭 사용 승인을 위반했다고도 강조했습니다. 부천국제만화축제의 개최 지역이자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이 위치한 부천은 이번 사안에 대해 관심이 높습니다. 조용익 부천시장은 카툰은 주로 정치적인 내용을 풍자적으로 표현하는 한 컷짜리 만화라며 지원은 하되 간섭은 하지 말아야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시민들도 잇따라 견해를 밝혔습니다.
부분도 있었고, 근데 그치만 또 너무 좀 노골적으로 그린 게 아닌가 싶기도 해서 뭐 그렇게까지 논란이 될 거라고 생각하진 않고 표현의 자유라고 생각해요.
그런 사람 마음이지 뭐. 그냥 자유국가니까. 뭐 그리다고 뭐 어때? 이상 없잖아요. 애들이니까 이해해야지.
이를 계기로 다른 만화 사업들이 연쇄적으로 영향을 받지 않을까 하는 우려에 지역 의원들은 입장 차이를 보였습니다.
문체부의 후원 명칭을 사용할 때 승인을 해줄 때 어, 이런 부분은 예, 수상이나 하-, 뭐 작품의 선정에서 제외한다라는 내용이 분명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세심히 살피지 못하고 또 뭐 의도는 없었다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많은 어떤 그 정치적인 어떤 논란을 가져온 부분에 대해서 국비를 지원받는 어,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이 그 역할에 대한 어떤 책임을 지어야 될 것이고요.
만화 산업에 굉장한 타격이 있겠죠. 향후적으로 국비에 대한 매칭적인 것들을 운운해 가면서 어, 이 사업들을 전면적으로 들여다보는 듯한 뉘앙스를 갖고 있는데, 행정사무감사를 앞두고 있는 시의회 입장에서 뭐 결코 이게 쉽게 넘어가지 않을 사안일 것 같아서 좀 고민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당초 공모전 심사 과정에 일절 관여하지 않았다고 입장을 밝혔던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은 계속되는 논란에 대해 공식 입장은 없다면서도 이후 다른 사업의 국비 지원과는 별개의 문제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또 부천시는 현 시점에서 추후 만화, 웹툰 사업과 관련해 지자체 차원에서 검토하고 있는 부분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